안녕하세요. 서원TV 혜선입니다. 오늘 저와 이어서 좀 해보려고 하는데 됐다. 섬이 저번에 두 개가 있었는데 여기 뭐야? 저 엉글섬. 여기 한번 가볼까? 지금 목소리가 조금 울립니다. 랄랄랄랄라. 루이지. 박수를 외치는 거지? 이 몬스터가 나오겠죠? 비가 오고 이상 장치가 있네. 몬스터는 지금 이 화면에서 안 나왔네. 이 투명 블록 하나 있어. 와, 와, 와. 가자. Let it go. 여긴 뭐지? 뭐 있다. 회복 허브? 들어. 몬스터다. 뭐지? 궁금해. 이상한 카멜레온이 있는데? 우와. 스텔레온? 저 지금 장비를 사야 돼요. 장비. 공격력이 너무 낮아. R. 때려. 오, 세다. 저 좀 세요, 이제. 이제 점점 세지고 있거든요. 점프를 해볼게요. 네, 점프. B, A, B. 네, 솔직히 저는 공격을 하면, 공격하면은 20은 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20.
20을 넘 패스. 오케이. 커너지 맞죠? 커넬리. 당겨! 오, 두 개나 있네, 이번에. 두 개 획득. 아, 또 있어. 점프. 오케이. A, B, A. 너트. 오, 오, 오. 아! 뭐야, 쟤. 투명해. 경험치 6개면 좋은 건가? 모르겠네. 와! 잡아! 10코인. 저 20자가 땡길게요. 이제 사보자. 뭐 좀. 아이템은 아니고 일단 그렇지, 이거. 이 정도면 된다. 팔 거 없죠? 와. 아. 얘 먼저. 알. 오, 세다, 세. 오, 점프. 혓바닥을 내밀어, 이번엔. A, 아, B.
오, 18. 오, 많이 주는 거. 뚜뚜뚜뚜뚜뚜뚜. 아, 왜 이렇게 많아? 이 경험치를 더 많이 주겠지? 아니, 뭐야. B, A, B. 뭐야. A, B, A. 와, 정글 덩굴? 와, 12개. 와호! 아. 뭐야? 어?
응? 아, 설마, 설마, 아, 뭐 세 마리나 돼. 오, 22. 최고 기록이야. 이제 세졌다. 레벨업해서. 이제 레벨업해서 조금씩 올라가요. 경험치를 줬는데도. 위에 못 가. 이제 우린 가야 돼. 갈 길이 있어. 또 몬스터 없다. 오잉? 예약은 다레타 맞죠? 이상한 몬스터가 있어. 기막혀 있고 난 아프다. 오. 해머를 만들어주지. 버섯? 에? 그 몬스터인가? 얘가 버섯이야? 얘가? 한번 싸워볼까?
오! 레벨이 4야! 오! 낙하풀? A, B, A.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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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못 눌렀어. 다시 싸워, 다시 싸워, 진짜. 아, 진짜. 다시 싸워, 다시 싸워, 진짜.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어? 아, 방금 22뎀 갔는데. 22뎀. 그렇지. 아, 마리오. 아, 오, 쎄. 오, 진짜 쎄. 상태 이상. 와당 어디로 화상 얼음. 감히 우리 형아를 점프. 다시 A, B, A, A. 오케이. 와, 얘 진짜 특이하다. 정글덩글. 한 마리당 경험치 6개 정도 주네. 6개. 많이 준다. 센가 보다. 일단 여기 먼저. 당겨! 당겨! 내가 먼저야! 아하하. 아이템 하나 먹어야겠다. 정말 이거 맞나? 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진짜 복잡하다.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이제 갈 수 있게 되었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아직까지. 등대, 등대, 오. 어? 하나 눌렀어. 당겨! 두 개다. 다시 가자. 이걸 하면, 오케이. 잠깐만. 길이 엄청 많이 생겼거든요? 난 얘 먼저.
아까 여기도 길이 생겼던데. 잠깐만. 어? 아, 저기 갈 수 있네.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아니, 여기가 아니야. 여긴 것 같아. 어렵다. 저쪽에 있어. 이렇게 멀어. 에이, 에이. 지금 손에 땀이 나고 있어. 점점 손 축축해지고 있어. 5코인. 또 있나? 또 있나 보다. 근데 여기? 맞네. 어? 샤랄라랄라? 아, 한 개 남겼어. 나, 아. 내 길은 여기야. 뭐야? 키노피오? 하! 저 엉글섬입니다.
Oh.
네. 마리오.
Luigi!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자, 가자. R, L, R, L. B, O, A, O. 오케이.
예!
Mario.
마리오. 마리오를 아니, 깜짝이야. 들어. 패스? 우와. 오케이. 빠라빠라 빠빠빠빠빠빠.
Oh yeah.
어, 예. 들어. 들어. 이다? 열렸네. 아, 어떻게 해야 돼? 어? 응. 놓고, 얘를 패스해. 어? 뭐라고? 됐다. 어. 아, 던지면 무섭지 않나? 사람을 근데 키노피오가 사람인가? 키노피오 그냥 버섯 아닌가?
Oh yeah.
예. 어? 너 필요 없어.
Oh yeah.
아니, 알겠다. 너 그냥 일단 여기다. 이걸 패스해. 이러면 되네. 들어. 아이고, 복잡해. 패스, 패스. 됐다. 마리오. 이.
오.
Let's go!
오, 예. 노트. 오, 예. 보라색 스위치 뭐지? 아, 저 안 해도 돼. 해내셨군요.
오.
오, 예. 오, 이제 됐다. 에? 안 해도 되는 건데? 괜히 했네. 어, 예. 일단은 다시 원래대로 되돌려놓고 나 토관 이거 해. 저엉글섬 지도를 좀 볼까? 되게 크다, 저엉글섬. 그쵸? 하고 여기에도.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 움직이는 버섯이랑 한번 싸워서 가볼게요. 안녕! 아!